이런 최근 인공지능 기술은 불평등을 알고리즘화하지 않나라는 걱정을 많은 분들에게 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서 검색 엔진에 교수, professor라는 단어를 치면 대부분 등장하는 인물들이 백인 남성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같은 검색 엔진에 흑인 청소년, 블랙 틴이라는 단어를 치시면 대부분 감옥에 가 있더라고요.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데이터가 이미 중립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인터넷에 올린 데이터를 누가 올렸을까요? 확률적으로 선진국, 잘 사는 나라, 그리고 평화로운 나라 소비자들이 만들었겠죠. 그러다 보니 확률적으로 인터넷에 있는 데이터에는 편파성이 이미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편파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만들어진 인공지능 기술이 더 극단적으로 편파적인 데이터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문제가 생기지 않겠어요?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 기술로 물체 인식을 해본 겁니다. 건물을 보여주면 건물이라고 잘 인식하고 비행기를 보여주면 비행기라고 잘 인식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흑인 여성이 등장하면 고릴라라고 인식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또는 신부입니까? 하고 질문을 했을 때 인공지능 기계가 백인 여성은 신부라고 대부분 답을 하는데 인도 여성 같은 경우에는 춤추는 여자라고 대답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 미래에 우리하고 함께 살아야 될 인공지능이 가진 세계관이 결국 중립적인 객관적인 세계관이 아니고 우리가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거고 편파적인 세계관을 고스란히 우리는 기계들한테 물려주고 있는 겁니다.